안녕하십니까, 이재국의 와일드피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엘지 이호준 수석코치와 전화를 통해 김범석 선수의 타자로서의 재능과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이 코치는 김범석은 오백 홈런을 쳐야 할 타자라고 재능을 극찬한 바 있죠. 이 시간에는 레전드 포수 출신인 엘지 박경완 배터리 코치와 전화 연결을 통해 김범석 선수의 포수로서의 재능과 숙제, 성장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범석은 최근 포수로 출장하는 시간은 적지만 엘지가 미래의 주전 포수를 만들기 위해 전략적으로 육성한다는 방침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난 주말 잠실에서 엘지 염경엽 감독과 만나서 김범석 포수 기용과 관련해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염 감독은 올해는 일단 선발로는 일루수나 지명타자로 나가고 포수는 승부가 기운 경기 때 기용하려고 한다면서도 포수로 성장 가능성이 충분하다. 올 시즌 후 마무리 캠프부터 포수로 잘 준비시켜서 내년엔 무조건 이선발 포수를 시킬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김범석 선수를 직접 지도하고 있는 박경완 배터리 코치는 포수로서 김범석 선수에 대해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박 코치는 말이 필요 없는 레전드 포수 출신이죠. 이천 년에는 KBO 단일 시즌 포수 최다 홈런 신기록 사십 홈런을 기록하면서 홈런왕과 시즌 엠브이피에 올랐고 이십삼 년간 안방마님으로 활약하면서 통산 이천사십사 경기 삼백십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공수를 겸비한 완벽한 포수, 에스케이 와이번스 구단의 유일한 영구결번 선수가 되기도 했죠. 박경완 코치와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김범석 선수가 난립니다. 뭐 타격도 타격인데 일단 박경완 배터리 코치가 보는 포수로서의 이 김범석 선수 어떤 매력이 있나요?
네. 전체적으로 일단은 지금 현재는 솔직히 뭐 다른 포수들보다는 덩치가 되게 큰 선수인데 몸의 유연성이 되게 좋아요. 유연성이 좋아가지고 그 몸을 가지고도 그나마 지금 이 정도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어, 야구 센스?
어.
센스가 그 다- 그 다른 선수들보다는 더 좋지 않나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센스하고 유연성이 어, 나름대로 장점이 되고 있군요.
예. 예, 야구에 대한 센스가 가지고 있는 몸에 비해서 되게 너무 좋아요.
를 좀, 음.
일단은 그 몸에 비해서 순발력도 좋고 그 유연하기 때문에 부상도 그다지 뭐 올 것 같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단지 하나 흠이라면은 현재 포수하기에는 하고는 있지만 앞으로 김범석 선수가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나는 포수로 제목으로서는 충분한 재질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지금 현재 몸 상태가 몸무게가 상당히 좀 나가요.
음. 그 입단할 때보다 더 나가긴 했죠, 그죠?
예, 입단할 때보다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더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만 좀 뭐라고 그럴까, 자기 몸 관리만 조금 한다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는 가지고 있는 게 너무나 좋기 때문에 타격 재능도 좋지만 만약에 김범석 선수가 다른 포지션이 아닌 포수 포지션을 갖게 되면은 어, 얘 앞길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조금 포수로서 어깨는 강도가 좀 어떤가요?
어깨 강도는 뭐 그닥 완, 완전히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근데 중간보다는 위에요. 중간보다는 위인데 동작이 생각보다는 빨라요.
저도 이제 고등학교 때 중계를 많이 했지만 그 덩치에 비해서 풋워크라든지 순발력이 상당히 빨라서 팝타임도 상당히 좋았던 그런 포수를 기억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그 당시보다는 좀 많이 네, 등치가 좀 커져서 우리가 봤었을 때, 아, 저 몸으로 이 초수가 나올 수가 있을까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포수로서의 그 안정권에는 아직까지는 못 들어오는 거죠.
어느 정도 좀 살을 좀 빼면 더 좋은 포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고등학교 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구십오 킬로그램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예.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한 백 킬로그램 초반대 나갔다고 그러는데 지금은 몇 킬로 나가는지는 뭐 말하기는 제가 좀, 예, 비밀이고요.
어. 비밀이고. <laughs> 네.
몸무게 때문에 올 수 있는 첫 번째는 무릎하고 발목, 허리 쪽이거든요.
음. 음.
그런 부분이 안 와야 되는데 얘가 만약에 두 게임이나 세 게임을 연타로 나가면, 연속으로 나가면 거기에 대한 데미지가 저는 지금 현재로서는 좀 상당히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의 백 퍼센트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김범석 선수하고 지금 뭐 계속 약속도 하고 훈련도 하고는 있지만 저희 팀에 박동원이라는 좋은 포수가 있고 그 대를 이어서 타격이 좋다 보니 뭐 일루도 보고 포수도 보고 지명타자도 하면서 경력을 좀 쌓아가면 박동원 선수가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세대 교체가 돼야 될 때 김범석 선수가 딱 뒤에 있으면은 더 든든하지 않을까, 충분한 그런 쪽으로는 재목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살만 빠지고 나면 야, 야구 못하면은 이건 잘못된 거예요.
<laughs> 가지고 있는 재능이.
예, 예. 예, 재능이 너무 좋아요. 어, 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네, 포수로서도 나쁘지 않고, 지금 제일 저는 걱정되는 게 솔직히 얘가 고등학교를 졸업을 해서 작년에는 포수로 거의 시합을 안 뛰었어요.
포수로서도.
못 뛰었어요. 그리고 올해 포수 연습을 하려고 캠프를 갔었는데 캠프에서 한 십 일, 한 보름 정도 운동을 하다가 옆구리 다쳐서 일시 귀국을 먼저 했고, 그리고 이 군에서 일 군으로 올라오기 전까지 포수로서 딱 삼 이닝을 한번 뛰고 여기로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얘가 지금 일 군에서 스타팅을 세 번을 나갔거든요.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사실은
예, 이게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이, 와, 얘가 이, 이 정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못 했어요. 되게 불안불안했었는데 그래도 아, 얘가 운동적인 센스가 너무 좋구나, 감각이 이 정도 할 수 있구나.
아. 그러니까.
이제 얘가 어느 순간 뒤에 수비도 나갈 수도 있고 뭐 스타팅도 나갈 수도 있고 경험을 좀 많이 쌓다 보면은 지금은 아직 이제 스물한 살밖에 안 됐으니까 충분히 나중에는 얘가 좋은 포수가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음. 어.
포수 레전드께서 그렇게 보시고 또 그런 평가를 하시니까 확실한 제목은 제목인데, 그동안 많은 포수들을 봐왔잖아요.
네.
어린 선수들, 뭐 갓 고등학교 졸업하고 들어온 선수들, 그런 선수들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이냐, 포수로서 어떤가요?
네네네. 네.
뭐 top class인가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top class라고 봐야죠.
솔직히 말해서 제일 좀 '아, 이 물건이다.' 싶었던 그 포수 자원이 있었나요? 그전에?
그 전에요? 김범석 선수만큼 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포수는 거의 없었어요.
아, 그래요? 어, 선수 때 쌍방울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유망주들이 들어왔고, 또 에스케이 시절에는 정상호라는 포수도 있었고, 그죠?
네. 제가 봤었을 때는 상호보다도 타격 능력도 훨씬 좋고, 상호도 진짜 좋은 재목 중에 하나였지만, 예, 파워를 갖고 있었지만 뭐 힘으로 따지면은 상호를 못 따라가죠.
음. 근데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었고.
근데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상호보다는 얘가 한 수 위죠. 예. 예.
정교함이라든지 타구에 힘을 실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그렇죠, 그렇죠. 정확성이 훨씬 좋죠. 그리고 되게 침착해요. 성격 자체가 되게 침착하고 타석에서도 그렇고 전반적인 걸 이렇게 보면은 어린 나이 치고는 되게 좀 얘가 침착하구나, 그런 거에 좀 점수를 더 주고 싶어요.
그런 또 부분이 있군요. 어, 그러면서 또 찬스 때 어, 쫄지 않고 뭐 만루홈런도 치고.
그러니까 네. 네. 절대 쪼는 것도 없고요.
어.
제가 항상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포커페이스 스타일.
조범현 감독이 쌍방울 코치 시절에 배터리 코치로서 지옥 훈련을 시켰잖아요.
네.
김범석 선수에게도 그런 훈련을 지금 시키고 있는 건지. 그때 조범현 감독 저승사자 같이 보였다고 그랬잖아요. 쌍방울 시절에 자고 있는데 와서 막 깨우고.
네.
<laughs>
시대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훈련을 제가 아무리 뭐 더 시키려고 해도 일단은 범석이 몸 자체가 아직까지는 그 정도의 훈련량을 따라올 수 없는 몸이에요.
어. 음. 그러면 자상하게 다정다감하게 지금 훈련을 시키고 계시군요.
예, 예, 이게 중요한 지금 그리고 시즌이기 때문에 얘가 또 가지고 있는 장점이 또 타격이잖아요.
네.
그런 부분도 많이 또 살려줘야 되니까 포수적인 부분은 기본적인 훈련만 지금 딴간단하게 시키고 있는 거죠.
그럼 어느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치면서, 네.
첫 번째는 솔직히 포수 하면은 옛날에는 세 가지로 딱 요약을 했어요. 블로킹, 그 다음에 스로잉, 그 다음에 catching. 지금은 에이비에스가 생긴 이후로 framing에 대한 좀 뭐라 그럴까?
중요도가 좀 떨어졌죠.
예, 이제, 이제는 이제 자-, 정확하게 잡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뒤로 빠뜨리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예, 에이비에스가 도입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뭐 framing에 대해서는 절대 그 누구도 지금 얘기를 할 필요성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정확히 잡기만 하면은 스트라이크 같은데 볼이고 볼 같은데 스트라이크고 막 그런 부분도 되게 많이 많다 보니까 정확히 catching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이 없는 것 같고, 블로킹하고 예, 스로잉을 연습을 시키고 있어요.
어. 그러면
스텝 연습하고 볼 던지는 연습하고 시키고 있는 거죠. 꾸준하게. 대신 일루 수비 나갈 때는 그날은 하루씩 쉬어주고, 범석이가 타자로서의 경험은 지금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냥 타석수만 놔주면 막.
예, 이거 제가 봐도 와, 어린애 치고 진짜 좋다. 얘는 진짜 A급이다.
또.
타자로서는 진짜 지금 현 상황에서는 삼 할 이상 치고 있고 꾸준히 나가면은 더 좋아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호준 코치는 그러니까 변화구 대처 능력이 그 나이 때 선수로 믿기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유, 그럼요. 잘 따라다녀요. 그리고 컨택 능력이 되게 좋아요. 일단은. 제가 욕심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저 몸을 가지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만약에 얘가 진짜 더, 좀 더 빠른 이제 스피드를 더 보유를 한다면은 더 좋은 모습이 나온다고 저는 상상이 되는 거죠. 타격이든 수비든.
그러니까 타격 재능은 오히려 믿어 의심치 않고 포수로서 만드는 거에 이제 더 집중을 어, 하시겠다는 뜻.
예. 그렇죠. 이제 포수 타격 쪽이야 뭐 지금 정도 해주면은 뭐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주전으로 나가고 뭐 주전 다섯 명 채우면 한 홈런에 한 어느 정도 칠 수 있는 타자가 될까?
지금 하면은 이십 개 이상은 무조건 칠 것 같은데요. 한 상황으로만 놓고 봐도 편하게만 나가면은 이십 개 이상을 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올 시즌에 그렇고 나중에 장차 뭐 잘한다 그러면 뭐 거의 홈런왕도 될 수 있는.
네. 아유, 그럼요. 충분한 자질을 갖고 있고 너무 빠른 섣부른 판단이지만 첫 번째는 포수거든요.
음. 그렇죠. 포수를 포기하기는 그것도 잠재력이 아깝죠.
네.
그죠?
아, 너무 아깝죠.
포수로서. 음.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일루와 뭐 지명과 뭐 대타와 뭐 포수를 네 가지를 다 겸비를 해야 되는 거고, 지금 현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진짜 얘한테는 좀 뭐라 그럴까, 너무나 큰 얘한테는 행복이죠.
이호준 코치는 통산 오백 홈런을 쳐야 될 타자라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아, 그럼요. 아, 얘가 진짜 오백 호?
어.
오백 호까지도 충분히 칠 수는 있겠지만 그거를 치려면은 이 몸 가지고는 절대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부상을 안 당해야 되는 거니까.
아, 진짜 부상이 많이 올 거라고요.
어, 지-
근데 솔직히 그런 건 있어요. 먹는 욕심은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어렸을 때는 저도 진짜 먹는 거 하나만큼은 엄청나게 잘 먹었는데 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박경완 코치님은 그러면 그때 몇 킬로 정도까지 나갔어요? 한참 때.
맞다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구십일 킬로그램 여기서 왔다 갔다 했어요.
하기야 뭐 박경완 코치는 뭐 이십, 이십까지 했던 포수니까.
네, 그러니까 얘가 진짜 키는 저하고 똑같아요.
어, 어.
키는 저하고 똑같은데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첫 번째는 그거예요. 무조건 첫 번째는 얘가 몸무게 안 빼면은 진짜 농락할 수 없다.
음.
어느 포지션이든. 예.
박경완이라는 그 레전드 포수보다 더 많은 홈런을 때리고 더 좋은 공수를 갖춘 포수가 될까요?
아, 일단은 네, 그럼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타격도 타격이지만은 배터리 코치이기 때문에 수비 쪽만 봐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렇-
현재로서 보면은 모든 매스컴이 김범석 선수의 타격에 포커스가 맞춰 있지 포수에 포커스는 안 맞춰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포수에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첫 번째가 몸무게이기 때문에 그거를 내려놔야지 저도 좀 움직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길 거고, 감독님한테 얘기하는 것도 더 어필을 좀 심하게 할 수 있을 거고, 내보내자 뭐 이렇게 얘기 더 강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네. 네. 그래.
그리고 첫 번째는 투수들의 심리예요. 범석이가 포수로서의 경험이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범석이한테 이렇게 같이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음.
이제 이 군에서 이 년 동안 삼 이닝이 전체가 다 뛴 건데, 그리고 일 군에서 방망이 때문에 얘가 시합을 뛴다고 생각을 하지 포수 때문에 시합을 뛴다고 생각을 한 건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까지 선발 출장을 세 번 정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림보다는 좋아요.
어, 의외로.
의외로 제가 생각했던 그림보다는 좋아요. 첫 번째는 부산에서 첫 게임을 뛰었는데 그때는 일 회, 이 회 때 긴장하는 모습이 되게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삼 회가 넘어가면서 긴장감이 좀 풀렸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시합을 나갈 때는 그런 모습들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내가 되게 좀 침착하면서 그런 부분을 좀 높게 해주고 싶은 거예요. 평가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그렇죠. 그 나이 때에 쉽지가 않은데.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얘가 어떤 게 있냐면은 세 게임을 뛰었을 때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거는 일루나 지명타자나 뭐 이런 거 나갔을 때는 타격을 잘했어요. 근데 포수로 나갔을 때는 제 기억에 지금 안타 하나인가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포수로서의 그 체력적인 부분이 얘한테는 상당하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체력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포수로 나가려면, 선발 포수로 나가려면 연구도 해야 되고 데이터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런 정신적인 피로도감도 있을 테니까.
아, 그럼요. 엄청나죠. 예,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많이 있을 거예요.
아. 그것도 뭐 경험이 쌓이면서 이제 예, 본인이 해결을 해 나가겠죠.
예.
그렇죠. 일단은 포수는 수비가 일 순위고 그다음에 이제 방망이인데, 방망이는 갖고 있으니 이제 포수 쪽이 만들어지면 무서운 선수가 될 거다.
네. 네. 예. 예. 네.
어, 미래를 이제 보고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솔직히 지금 뭐 어떻게 보면은 강백호가 올해부터 포수를 하고 있잖아요.
네.
얘가 지명타자나 외야수나 뭐 이런, 이런 강백호하고 포수를 보는, 보면서 이렇게 방망이를 치는 강백호하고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냐고요. 얘가 만약에 포수로서 에프에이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몸값이 천지 차이가 나는 거죠.
얘의 값어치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범석이가 일루수나 지명타자를 하면서 에프에이를 하는 거하고 포수를 하면서 에프에이를 하는 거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음. 그럼요.
뭐 얘가 이제 뭐 포수도 할 수 있고 외야도 할 수 있고 뭐 일루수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의 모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포수로 쌓아놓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 케이티 같은 경우는 장성우 뒤로는 거의 없잖아요.
어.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저희 팀이랑 거의 좀 비슷한 건데.
아, 그건 그렇고, 그러면 강백호를 이렇게 게임할 때 포수로 보셨잖아요.
네. 네네.
강백호의 포수로서의 능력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 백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즌 초반 때 한번 만났었거든요.
네.
그때의 모습하고 지금 한 사십 게임 정도가 이렇게 지난 뒤의 모습하고는 많이 틀려요. 되게 여유가 있어졌어요.
그리고 그 강백호 선수도 포수로서의 자질을 갖고 있다고 보시는 건지.
아유, 그럼요. 일단은 어깨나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은 좋아요. 훨씬.
음.
범석이보다는 어깨 강도도 백호가 제가 봤을 때는 더 좋은 것 같고, 백호가 원래는 저 정도 몸이 아니었거든요. 더 뚱뚱했었거든요. 근데 올해 이제 뭐 다이어트를 했는지 살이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강백호가 파워가 줄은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잖아요. 스피드가 더 생기기 때문에 파워는 절대 줄지 않거든요.
어.
그리고 백호는 어찌됐든 얘는 또 프로에서 생활을, 일군에서 생활을 범석이보다는 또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생각도 많이 하는 것 같고.
말씀 나누다 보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강민호 선수라든지 뭐 아래쪽으로 가면 이제 박동원 선수, 뭐 유강남 선수 이런 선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이제 강백호 선수하고 김범석 선수하고 포수 골든글러브를 다투는 그런 그림이 나오면 재미있을 것 같네요.
네. 예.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런 그림이 나오면 엄청 좋죠.
어, 또 홈런왕도 다투고 그죠?
네.
포수로서. 어.
얘가 강백호보다는 절대 살은 못 뺄 것 같고, 네, 그 정도까지는 빼기 힘들 것 같고, 진짜 욕심 부리자면 진짜 딱 백 킬로그램 정도만 나가도 얘는 진짜 나름 잘 움직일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장타력이라 이런 거 봤을 때 강백호 못지않은 그러면 그런 타격 재능
아유, 그럼요. 재능 좋아요.
오십 홈런 타자도 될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
뭐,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근데 잠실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거기까지는.
<laughs> 그렇죠. 어쨌든 엘지가 그동안 계속 우타 거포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는데 옛날부터 박병호 선수부터 시작을 해서 그죠.
네.
근데 이제 김범석 선수가 이제 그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 뭐 팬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그럼요. 첫 번째는 진짜 얘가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진짜 다이어트를 진짜 해가지고 얘가 그 정도의 몸을 만들어 놓으면은, 못 만들면은 제 잘못이에요.
음. <laughs>
네, 못 만들면 진짜 제 잘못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엘지 팬들도 그렇고 엘지 팬뿐만 아니라 사실 KBO 팬 전체가 마찬가지겠죠.
예.
어, 모처럼 좋은 자원이 나타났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박경완 코치님만 믿겠습니다.
그럼요. 네네. 예, 저, 저는 진짜 몸무게를 빼야 되는 것도 저의 몫이지만 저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할 거고, 범석이도 거기에 또 부응을 해서 본인도 노력을 해주면은 저는 좋은 결과가 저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박경완 코치만 믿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일단 앞으로 계속 김범석 선수하고 좋은 훈련을 통해서 좋은 선수 만들어 주시고요.
네. 예. 네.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경완 코치는 살만 빠지고 나면 김범석은 야구를 못하면 잘못된 것이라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포수로 성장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요. KBO 레전드인 이호준 코치와 박경완 코치가 김범석에 대해 오백 홈런을 칠 타자라고 입을 모아 잠재력을 인정하는 거 보면 보통 선수가 아닌 게 확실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먼 훗날 강백호와 김범석이 KBO 골든글러브를 다투는 거포 포수로 경쟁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와일드피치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